업그레이드 Your Life, 여러분들의 일상을 업그레이드하는 곳 코칭룸 에스디클래스 코칭. 안녕하세요, 코치 서진입니다. 오늘은요, 여러분들 주변에서 음, 많이 보시는 애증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애증관계, 어떤 거 딱 떠오르세요? 미운 정, 고운 정 다 들었다. <laughs> 그러면서도 쉽게 손절하지 못하고요. 어쨌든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게 애증관계잖아요. 사실 애증관계라는 건요, 비단 연인뿐만 아니라 가족, 자매, 뭐 형제, 그리고 뭐 친구, 뭐 직장 동료 등 되게 많아요. 어쨌든 손절을 할 수는 없고 영원히 안 볼 수는 없고 계속해서 관계를 이어가지만 좋다 싫었다 그 감정이 아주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양극단에서 왔다 갔다 하죠. 아주 좋았다가 아주 싫었다가 이런 관계들 우리는 애증관계라고 쉽게 얘기합니다. 오늘 애증관계의 그 원인, 그 다음 그 애증관계를 조금 건강하게 좀 잘 대처하는 방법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. 자, 이 애증관계 왜 생기는 걸까요? 음. 애증관계라는 건 우선 그 첫 번째로는요, 어린 시절에 좀 불안정한 관계에 대한 학습의 결과일 수 있어요. 즉, 애증관계를 통해서 그러니까 뭔가 좋았다가 또 싫어했다가 그 싫었을 때 어떤 그 갈등 상황을 내가 인내하고 그 갈등 상황을 해결하는 과정, 그 다음에 그 해결하는 과정에서 상대가 나한테 보여주는 관심과 애정이 어, 뭔가 인간관계를 조금 잘 맺는, 인간관계를 좀 회복하고 유지하는 걸로 학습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심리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. 사실 이 애증관계가 조금 위험한 이유는 여러분들 알다시피요, 감정의 스펙트럼을 좋다 호불호에서 아주 극과 극의 경험을 동시에 이제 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나뿐만 아니라 상대도 매우 그 정말 기빨, 소위 기빨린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은데요. 어떤 몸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매우 지치고 또 아주 건강하지 않은 관계고 또 이게 악순환이 되니까 사실 가장 큰 문제입니다. 두 번째 사실 그 원인 중에 하나는 음, 바로 나한테 있는데 어떤 경우냐면 아주 낮은 자존감, 낮은 자존감에 더해서 자기 비난이나 자기 학대를 조금 더 습관화된 분들한테 이 애증관계가 잘 나타나요. 즉 뭐냐면 내 스스로가 나를 되게 못마땅하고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만약에 생각이 한다고 하면 상대가 나를 좋아해 줄 때보다 상대가 나를 미워하고 싫어할 때 내 존재감을 확인받고 내 인식에 대한 증거로 그거를 인식도 같이 덧붙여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계속 내 생각에 맞는 어떤 결과에 대한 게 계속해서 쌓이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애증 관계가 계속해서 악순환이 되고 내가 인간관계를 맺는 어떤 패턴이 될 수 있습니다.
자, 여러분, 그러면 이 애증관계 우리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해결할 수는 있을까요? 자, 해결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. 첫 번째는요, 음, 나의 어떤 경계, 선을 더 분명히 해야 되는 겁니다. 사실 애증관계라고 해서 극과 극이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건 내가 싫어하는 거가 되게 분명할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되게 커요. 오히려 그것이 불분명해서 계속해서 갈등이 생기고 또 상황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아요. 즉, 내가 뭐 내 시간적인 거, 내 공간적인 거, 그 다음에 내 돈, 뭐 어떤 내 에너지에서 상대에게 어느 정도까지 허용할 수 있는지, 어느 정도까지는 내 바운더리로 내가 지킬 것인지를 조금 분명하게 여러분들 어, 이렇게 좀 선언하고 그걸 지켜나가는 것이 되게 분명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애증관계를 겪고 계신 그분을 생각해 보시면요, 그 경계가 오히려 무너뜨리거나 아니면 그 경계를 잘못 선정하거나 또는 잘못 세워준 채로 서로 고수해서 이게 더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내 경계가 잘 세팅이 되었는지, 그리고 상대가 그 경계를 분명히 인식하고 있는지, 나도 상대한테 그 경계를 잘 이야기, 이야기를 해줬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는요, 음, 내 안에 감정들, 내가 상대를 자꾸 좋아하고 미워하고 이 반복되는 감정, 그 감정들에서 내가 어떠한 감정들을 느끼는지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돼요. 어떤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롤러코스터 타는 감정들과 관계에 대해서 오히려 안정감을 느끼고요. 이런 스릴감과 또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는 어떤 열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정말 그 감정을 사실 겪으면서 사실 피곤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힘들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그때 느끼는 어떤 나의 육체적, 신체적, 정신적 피로감을 좀 여러분들 분명히 파악하시고 그때마다 어떠한 감정들이 나한테 드는지, 아, 정말 힘들다, 괴롭다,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먼저 인식하고 알아두셔야 될 필요가 있겠죠. 네. 그 다음 세 번째는요, 음, 안정적인 관계에 대한 연습이 필요한데, 이제 모든 사람들한테 이 애증 관계로 발달시키는 거는 이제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평상시에 다른 사람과 맺는 어떤 보통의 관계에서 느끼는 안정감의 그 편안함을 한번 상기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렇다면 이 애정 관계가 조금 제삼자의 시각에서 좀 떨어져서 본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개선이 필요한, 지금은 좀 건강하지 못하다는 관계를 인식하셔야 된다는 거죠. 네. 자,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애증관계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했는데요. 애증관계, 여러분들의 좀 다양한 경험담, 또 여러분들만의 애증관계를 극복하는 노하우 궁금합니다. 댓글과 이메일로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로 코칭룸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